치환을 이용한 삼각함수 극한. 이건 사실요, 로피탈 쓰면은 아무것도 아닌 문제예요. 자, 내려봐봐. 431. 다 0분의 0꼴이거든요. 파이 집어넣으면 밑에 빵 되죠. 위에 파이 집어넣으면은 코사인 파이는 마이너스 1이니까 또 빵이죠. 0분의 0이니까 뭐 때리는 거야?
로피.
로피탈 쓰면 솔직히 아무것도 아닌 문제인데 지금 이거를 지금은 이게 도함수를 모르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이걸 배웠을 때는 다 우리가 치환을 하는 거야. 첫 번째 치환이야 방법. 첫 번째 방법은 듣고 있는 내 말. 자, 왜냐하면 지금 x가 파이로 가고 있죠. 이것도 사실 다르게 풀 수도 있는데 너희가 머리가 터질까봐 그냥 정석대로 일단 가볼게요. 자, 그냥 느낌만 보자면은 저것도 사실 다 다항함수로 고칠 수는 있어요. 근데 지금 너희가 하기에는 상태도 삐리한 것 같고 파이가 여기잖아요. 파이가 여기가 미친 사인을 그리는 거야. 왜 저렇게 둥글둥글 거리는 거야?
뭔가
자, 파이가 여기 있잖아요. 이거랑 같아지는 다항함수는 이런 아이야. 다시 얘기하면 얘는 기울기가 1이었지. 여기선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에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이면서 파이 콤마 0을 지나야 되죠. 그러면은 x가 파이로 갈 때 sin x는 어떤 다항함수로 바꾸면 되냐면 얘는 y는 기울기가 마이너스고 x 마이너스 파이 플러스 0 이렇게 지나는 거잖아. 그럼 마이너스 x 플러스 파이로 바꿔도 상관없어. 얘가 근데 지금 이렇게 풀이 안 하고 치환을 그냥 착하게 쓸게요. 얘까지 하면 너희가 이렇게 쓸까 저렇게 쓸까 막 고민할까 봐. 그러니까 치환하세요. 제일 기본적인 방법은 치환이에요. 근데 치환이란 방법은 솔직히 그렇게 막 추천하는 방법은 아니야. 왜냐면은 복잡하고 또 계산이 많고 하여튼 그러니까. 그래서 가장 강추는 로피탈이고 일단 치환해 볼게요. 얘를 0으로 가게 만드는 거야. 왜냐면 0으로 갈 땐 내가 많은 것을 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럼 뭐야? x-파이를 뭐로 치환하면 돼?
T.
t로 치환하는 거야. 그러면은 x가 파이로 간다는 거는 t는 어디로 간다는 얘기야?
0.
0.
0으로 간다는 얘기죠. 그럼 limit t가 어디로 갈 때?
0.
0으로 갈 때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x 파이는 뭐가 되는 거야?
T.
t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사인에다가 x 대신에 뭘 집어넣어야 돼? 파이 플러스
T.
T.
t를 써줘야 되는 거지. 그럼 뭐야? 파이 플러스 t인데 사실 이거는 우리가 간단하게 바꿀 수 있어요. 파이라는 거는 바뀌는 거야, 안 바뀌는 거야, 그림아?
안 바뀌어요.
그치, 안 바뀌... 물어본 거야?
안 바뀌어요.
안 바뀌는 거죠. 그 다음에 얘는 몇 사분면에 있는 각이야?
3.
3이니까 사인이 마야.
마야 뿔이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럼 뭔 소리야? 얘는 마이너스 사인 t라고 바꿀 수 있다는 얘기네? 이해갔어?
제가 뭘 한 거죠?
아, 진짜.
아니요.
파이를 없애버리겠다고.
네.
안 바뀐다며. 얘가 사인이 안 바뀐다며.
네.
몇 사분면인데 이거?
3, 4분면.
그럼 원래 있던 함수가 마이너스잖아.
네. 네.
왜 따라간다고 이렇게 이렇게.
알겠어요.
몰라 이거?
아니, 알 거예요.
니 모르지 이거?
<laughs> 비밀이에요.
그래, 수원을 이거 막 XX 쳐놨다고 하니까.
진짜 XX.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미안하다, 미안하다, 미안하다. Sorry, sorry, sorry. 자, 1 뿔 코사인 x 해보자. 1 뿔 코사인 x. 1 뿔 코사인 x는 코사인 얘는 파이 플러스 t 이렇게 되는 건 거죠. 아, 간지러워. 그럼 뭔 거야 얘는? 얘는 뭔 거야? 마이너스 코사인? 니 모르지?
왜요?
아, 큰일 났다 진짜. 얘 바뀌는 동명이야, 안 바뀌는 동명?
그 헷갈린다니까요.
아, 참 환장하게 하네 이게 씨. 내가 안 봐, 안 봐라 했는데.
알겠어요.
안 바뀐 바뀐 안 바뀐 바뀐.
안 바뀌어요.
안 바뀐 파이니까 코사인 그대로 오고
네. 바뀌면 어떻게 돼요?
사인은 코사인으로 바뀌고.
아, 그게 아니요.
코사인은 사인으로 바뀌고 탄젠트는 역수로 바뀌어요. 다시 말하면 코탄젠트로 바뀌어요.
오, 대박.
됐죠? 큰일 났네. 이거 모르면은 뒤에 가서 힘들어. 계속 나와. 면생이 이과라는 것이. 이거 3, 4분면이죠.
네.
탄젠트만 양수이고 이거 마이너스 맞지? 그럼 뭐야? 1 마이너스 코사인 t라고 해도 되는 건 거네? 맞아? 그럼 요 상태에서는 원래 앞에는 이거를 또 1 플러스 코사인 t를 곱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렇게 된 상황이면 우린 다항함수화를 다 할 수 있어요. 알고 있지요? T 곱하기 얘는 그 마이너스 앞에 잡아 뺄게요. 얘는 어디로 가는 거랑 똑같아?
T.
T랑 똑같아진다 했잖아. 그 다음에 1 마이너스 코사인 t를 보면은 어머 어머 어머, 코사인 t는 내가 마이너스 2분의 1 t t라 할게.
네.
t제곱 플러스 1이랑 똑같아진 거 내가 알고 있는데 이 플러스 1을 사라랄라 넘기니까 이게 똑같이 나오네? 아니네, 얘를 넘겨야 되네. 미안. 다시 얘를 넘어야 1 마이너스 코사인 t가 나오죠. 내 말하는 거 있지? 뭐야? 그럼 2분의 1 t제곱이 1 마이너스 코사인 t가 되는 거지. 이해갔어? 그럼 뭐야? 이걸 뭐라고 쓸 수 있다는 얘기야?
2분의 1 t 제곱.
이렇게 이렇게. 그럼 t제곱 t제곱 날라가죠? 이해갔어? 이해갔어? 그럼 마이너스 뭐가 되는 거야?
2분의 1.
이렇게 풀린다는 얘기예요. 이해가요? 진짜 갔나?
자, 근데 쌤이 강추하는 방법은 뭔 탈이라고?
로피탈.
탈.
로피탈이 최고입니다. 자, 로피탈 해볼게요. 근데 너희가 까먹었을 수 있으니까.
노래 불러줘요.
그래, 이거 노래였다는 걸 기억하고 있는 게 난 감동인데.
쌤, 그걸 까먹으면 안 되죠.
이거 한번 뭐야?
네.
야야!
네? 아니, 쌤 동안 잠깐 다 쓰면 눈 뜰 생각이었어요. <laughs>
아무것도 마음에 안 드네 저게.
아니, 아니.
뭐야? 이 도함수 뭐겠니?
사인은 코사인.
그 다음에 코사인은 올.
코사인은 마사인.
일단 한 개 마음에 들었어.
네.
기억해요? 니 모르지? 니 그때도 몰랐는데 지금 알겠나? 사인 미분하면 뭐게 문성아?
코사인,
코사인 미분하면?
마사인.
올. 자, 저거 한번 미분 로피탈 해봅시다. X가 파이로 갈 때 이 미그금이어야 되죠.
네.
여기도 X고 여기도 X 있으니까 미 하면은 뭐밖에 안 남아?
사인,
1 남죠. 얼추 사인 X 남는 거고. 그 다음에 금이 해야 되죠. 금이. 맞아? 금이 하면 x 마이너스 파이고 이 미분하면 뭐야?
사인,
옳지, 잘했어요. 그 다음 얘는 미분하면 뭐야? 마
사인,
사인.
사인 이렇게 되는 건 거죠. X 파이를 지금 집어넣어도 상관없다고 0분의 0이 이제 안 된다고요. 그럼 파이 집어넣으면 이거는 그냥 0으로 가버리죠. 이 파 마파니까. 이 파이 집어넣으면 뭔데?
마이너스 1 아닌가? <laughs> 아, 0인데요?
이거 니야 이게 축축이네?
어? 0인데요?
잘못했나봐. 다시 다시.
<laughs>
플러스 코사인 X잖아. 그 다음에 뭐야?
마이너스 사인 0이다.
이게 지금 집어넣어도 또 0분의 0이죠.
네.
그럼 한 번 더 미분해야 돼 원래는. 한번 해봅시다. 자, 이 미분하면 뭐예요?
코사인 X.
코사인
코사인 x고 얘는 미그금이 하면 뭐죠? 미분하고 그대로 쓰니까 뭐야?
사.
코사인 x죠. 그 다음 금이 하면 뭔 거야? x 마이너스 파이에다가 얘 미분하면은 마사인이지.
마이너스
그럼 쌤이 이렇게 쓰면 되겠네? 이해갔어요? 자, 위에는 얘는 뭐야?
마이너스 코사인.
이렇게 되죠, 이렇게. 자, 야야! 듣고 있지?
이제는 파이를 집어넣어도 0분의 0이 아니죠. 이럴 때까지 계속 미분을 하셔야 돼요. 근데 얘 같은 경우는 미분을 두 번 해야 되니까 그렇게 로피탈이 너무 막 압도적으로 좋다고 하기엔 조금 힘들 것 같아. 자, 일단은 파이를 집어넣어 봅시다. 얘 집어넣으면 얘 뭐야? 마이너스 1이고 얘는 마이너스 1이죠.
마이너스 1, 1,
얘는 파이 집어넣으면은 0이잖아.
0,
그러면 마이너스 몇인 거야?
2,
2고 얘는 마이너스, 아니, 파이 집어넣으면 뭐죠?
1.
그럼 이렇게 되는 건 거죠. 듣고 있어?
오, 네.
이해갔어요? 일단 이렇게도 풀어보고 저렇게도 풀어보세요. 근데 아마 이 이외에는 다 로피탈이 훨씬 편할 거예요. 훨씬. 근데 얘를 치환을 이용해서 푸는 것도 해봐야 돼요. 알겠죠? 답만 내지 마시고. 끊어. 넘어가자.